로봇이 지금 팔씨름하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움직이는 로봇 생각 한번 해보셨나요? 요런 로봇도 한번 보시죠. 요게 모종을 심는 로봇입니다. 여기 온실이잖아요. 온실. 온실에서 모종을 심는 로봇이에요. 봐보세요. 스마트팜 로봇. 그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토마토. 토마토를 이렇게 심네요. 이렇게. 아, 여기 심었잖아. 이렇게 하나씩. 그죠? 이런 것들이 인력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돼요. 인력과 사람에 대한 부분들이 부족하니까 지금 로봇, 로봇 시장에 대한 여건으로 타협을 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대동도 로봇주야, 이제. 포스코와 로봇 공급 계약했으니까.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에서 인구 구조, 생산, 생산, 생산 인구에 대한 부분들, 이런 쪽은 감소하고 있잖아. 우리나라가 특히 훨씬 더 심해요. 인구 이 분포도를 보면 이천이십 년도 때 지금 삼천칠백만 명이라는 이 그 생산, 생산 가능 인구가 이천칠십 년도 때에는 천칠백만 명으로 사십육 퍼센트 비중, 칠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로 줄어. 그럼 이거를 누가 메꿀 거야? 어떤 사람들이 메꿔요? 메꿔야 되잖아. 누군가는 메꿔야 되고 아이는 안 나니까 결국은 아이를 안 낳고 외국인 인력이 들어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극심한 인력락에 해당되고 있고, 그렇다면은 결국은 이런 로봇이 필요한 거야. 로봇 산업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큰 이슈와 이벤트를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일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현재의 상황에서는 어떻죠? 어, 비단 로봇에 대한 부분뿐만이 아니라 로봇에 에이아이를 심기 시작하면은 결국은 뭐가 되죠? 에이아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생성형, 생성형, 생성형? 어? 많이 들어봤는데 생성형? 어, 에이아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생성형 로봇으로 바뀌어간단 말이야. 구글 검색서부터 로봇까지 생성형 에이아이로 싹 바꾼다. 그렇죠? 로봇인데 지능이 있어서 생각을 해서 얘가 사자고, 얘가 어? 강아지고 <laughs> 얘가 축구공이고 얘가 농구공인지 알아. 똑같이 동그라미인데, 똑같이 동그라미인데 얘는 사과고 얘는 복숭아인지를 판별을 한단 말이야.
뭐에 의해서? 에이아이에 의해서. 자, 이제 에이아이에 의해서 만들어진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향후에 커질 산업에 대한 여건들을 분명히 인식해야 돼요. 저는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산업적 부분이 바뀌어가고 있는 거고, 그 산업적 부분이 바뀌어가는 상황에서 받침이 될 수 있는 여건부터 주가가 올라왔어요. 그게 반도체예요. 반도체 이후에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을 봐야지. 자, 이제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어, 이게 더 크다라고 생각해요. 하드웨어, 하드웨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바뀌어가야 돼. 소프트웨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바뀌어가는 이 찰나에 있단 말이야, 지금. 하드웨어 쪽의 주가는 안 내렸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내렸어요? 안 내렸잖아. 삼성전자가 내렸어요? 안 내렸지. 내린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치? 예. 삼성전자가 어디 내렸어요, 이게? 이거 내렸네, 그지? <laughs> 어, 내렸네. 어, 내렸네, 진짜? 예, 정말? 예, 이거 진짜 정말 내린 것 같아요. 음. 봐야지. 삼성전자 올랐어요. 예, 오해하지 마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거는 조정이면 사야 되겠네. 린다레도 여기서 조정받았잖아. 그럼 여기서 사야 되는 거잖아. 느껴지나요? 가격에 대한 흐름이 느껴져야 돼요. 가격에 대한 흐름이. 자, 봐보세요. 이거 에스케이 하이닉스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빠졌나요? 에이, 정말 <laughs> 정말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가 맥포인트네. 네. 숨고르기는 여기서 했네. 요게 맥포인트였네, 여기. 맥포인트 나오네, 계속. 오, 이게 샀어야 되는 거네. 계좌가 마이너스면 이상한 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투자를 했으면은 플러스가 맞는 거잖아. 아, 재수 없이 여기서 샀어, 여기서. 그럼 마이너스 났겠다. 여기서 사는 바보가 어디 있어? 밑에서 사야지. 이해가 좀 되나요? <laughs> 정말 진짜 어, 저는 어, 지금이 제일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해요. 이 기회를 놓치면은 또 놓친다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작년 십일월, 십이월 달에 올라올 때 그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내릴 때 뭐를 했느냐 이거지. 교체 타이밍에 대한 부분을 찾아냈어요. 정말 교체 타이밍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거 안 했다면 지금은 해야지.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잖아요. 얼마나 고마워. 저는 정말 고마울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계속 올랐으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있는 게 그대로 있었을 거 아니야. 지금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주가 빠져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내려왔어, 지금 다시. 네. 빠져 있었으니까 덜 빠졌겠지. 네, 빠졌는데 더 빠지는 것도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좋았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야. 근데요, 수익 난 거, 수익 난 부분, 그리고 올라온 주가가 다시 내려왔거든. 같은 수준이 됐잖아. 바꿔가야지. 그때 못 갔, 못 바꿨으면 지금 바꿔야지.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내려온 게 문제가 아니라 내려왔을 때 그 타이밍을 놓치는 게 문제인 거야. 이제는 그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아주 좋은 시기가 왔잖아. 오히려 더 유리한 부분이 왔잖아요. 그거를 불안하게 생각하면 안 될걸요? 정말 불안하신가요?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야, 진짜. 어. 이거를 해결해야 될 거잖아. 길어지는 조정의 심리적 위축. 어. 뭐로 세팅을 해야 돼? 필수 주도주로 세팅을 해야지. 주도주로 세팅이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면 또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야. 다 불안해. 환율 불안하고 지정학적 리스크 있고 외국인 기관 팔고 불안하다고. 그렇지만은 많이 떨어진 종목과 안 떨어진 종목의 차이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만약에 모른다라고 한다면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유튜브, 제 유튜브에 들어와서 보시면 돼요. 제일 큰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화두는 금리 인하인 거거든. 금리 인하의 금융 전체의 움직임을 보시라고요. 그냥 한 분야 한 섹터 이것만 보지 마시고, 그리고 시장의 큰 카테고리를 보시고 정말 줍줍을 할 수 있는지 그 타이밍에 왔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타이밍은 아주 짧게 다가와요. 낮을 때 매수를 해야 되고 높을 때 매도를 하는 게 정석 투자입니다. 네. 지금은 낮게 내려왔잖아. 낮게 내려왔잖아. 이렇게. 그쵸? 어, 내려왔잖아. 여기까지 내려와 준 게 얼마나 고맙냐고. 이렇게 내려와 준 게. 여긴 게. 계속 올랐어 봐. 어떻게 바꾸냐고. 뒤바꿔준 부분이 고마운 거야. 그 뒤바꿔준 부분에 손절치거나 아니면 현금을 마련할 수도 있었던 거잖아. 그대로 있으면 마이너스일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 이게. 전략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짰나요? 그래서 교체 타이밍이라는 부분을 찾았나요? 이만큼 올라올 때, 이만큼 올라올 때 다 복구했어요? 오히려 더 수익 나야 되는 거 맞는 거 아닌가요? 여기서 지키셨나요? 못 지켰다라고 한다면 교체 타이밍이라는 부분은 짧게 들어오잖아. 다시 올라올 텐데.
이거를 생각하시라는 거야. 진짜. 안 늦었어요. 정말 안 늦었어요. 어, 이제 시작인 거야. 이제 시작. 기가 막힌 일이 또 벌어졌잖아. 행운이잖아. 행복하고. 어, 계속 올라갔으면 못 쫓아갔을 거야. 이제 같은 위치에 있어. 야, 같은 위치에 있네. 같은 상태에서 바꿀 수 있는 사람만 성공하는 거야. 어떤 식으로 바꿀 건가?